아, 이거 유튜브용이었어?
야, 저기 원래 수동 없었지?
어, 생겼다. 좀 더 가봐. 좀 더 가봐.
원래 뭐가 있었어?
무슨 가구점.
유행하는 옷. 쌤은 옆모습이잖아. 이렇게 해야 돼.
응?
어떻게 알았어?
연장.
류지민도 처음 보나?
지금 처음 봐.
아, 듣고 있어. 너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지금? 일어난 지 1시간밖에 안 돼서 그래? 류지민 여기 인사해줘. 한다고 했던 사람 어디 갔냐?
안 먹고
한다.
44,000원이죠.
야, 우리도 쌤 밥 사주다 다음에.
먼 날.
먼 날? 안녕히 계세요. 쌤, 저희 경제활동해요. 야, 너네 찍고 있어, 내가. 어, 더러워. 아니, 네 엉덩이 더럽다는 게 아니라. 선물이에요. 저희 마음이 담긴 선물.
뭔 선물?
빨리 열어봐요.
저번에 줬잖아.
빨리 열어봐. 빨리 열어봐요. 빨리 열어봐요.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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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쌤이 감동받아서 눈물을 흘렸으면 좋겠어. 빨리 봐봐요.
아, 이거밖에 못 봤어. 와, 엄청 귀엽다.
그죠?
와.
우리가 샀어요.
어.
안 돼요. 들어가죠.
아, 엄청 귀엽다.
귀엽죠?
아, 그래서 보자 그랬구나.
아니, 보는 김에 주는 거죠.
그러니까.
쌤 보려고 나서 쌤 빨리 눈물 흘려요.
고맙다, 야, 뭐.
맞아.
좋았다니까, 지금. 다소, 더 좋았다니까, 지금. 눈물 대신 요걸로 나.
눈물 대신? 오케이, 오케이.
오.
너 올려라. 너 저번에 우리 만난 것도 안 올렸지?
아니, 오늘 거랑 합쳐서 올리려고 안 올렸어.
뭔 소리야, 우리가 만난.
일판이야. 좀 맛있어 보인다. 고마워. 고마워. 어, 지저분해. 어, 여기 너무 지저분해.
Thank you. Thank you.
너무 귀여워.
귀엽다. 너 이거 새 옷이지?
어, 새운 냄새나?
응.
Hi. 미니 오랜만. 한 달 만이야. 이게 말이 돼? 너 너무 바쁘잖아.
우리, 어, 너 따뜻하다. 너 뭐.
제주도 귀가룩이시네요.
네. 빼줄게. 어디 먹고 싶은 사람 먹어줘. 야, 너 치즈 먹을 치즈만 먹어 그러면?
응? 치즈를 어떻게 또 통째로 빼? 나
알겠어, 먹어. 먹어도 돼? 먼저?
먹어.
아, 미안.
짠.
야, 진짜 개 매워.
때 이후 신어본 적이 없어. 나는 이번에 처음 신어봐, 성인 되고. 근데 그 크록스 은근 무겁다며.
무거워. 얘들아, 보여줘.
아, 그럼 어떻게 신어? 그냥 뭐 그냥 아무한테나 물어보는 거지.
찾았어? 헐, 귀여워. 더 티나지 않아? 어때? 커피 맛있지?
향이.
Hi. 버리네, 그냥. 이름이 있어?
하이 달래.
달래.
어머, 어머, 왜 달래가 되었어?
달래비 달래 먹을 때 받아가지고.
진짜? 발레복.
어?
발레코어. 발레코어로 같아.
발레야, 발레야.
발레. 달래 해장 쪽에서 내가 총 쐈어.
이게 왜 머리에 구멍이 뚫려 있어? 어머, 어머, 무서워. 이거 좋아?
응.
어? 이거 뭐라 그러지?
아이고, 맞네. 보이지네.
언박싱.
까져 있네?
엥? 길거리에서 시착. 비켜줄래?
보세요.
야, 근데 양말 신고 신어도 괜찮네.
오, 딱 맞아.
맞아?
오,
좋다.
편해.
다행이다. 편해서.
링진이 추천하신 발.
추천해주고.
완전 편해? 완전 편한데?
대박. 이거 양말 신고는 겨울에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겨울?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겨내야지. 예쁜데?
그러니까.
이 운동화를?
응, 운동화를.
그래. 신발 교체됐네.
그 찍어서 너 보내달라 소리 안 하더라?
보내줘.
응, 있어.
감기가 있어.
이건 뭘까?
이거 내가 찍었나? 안 될 거면 또 뭐야? 일요일인데?
유리유리하구만.
아, 시간 안 보이네. 일요일인데 다들
8시.
도경수, 도경수, 도경수.
경수야, 넌 나의 것이다.
아까 그 삼각지역으로?
응.
그래. 더 가면 돼.
안녕.
바이.
다음에 봐.
다음에 봐. 너 되면은 연습 중에 시간 날 때도 보자.
아니면 얘네 동네로
바이. 우리 같이 가자. 우리가 가자. 끝나고 뭐라 그래. 바이. 1등 도착 선민이.
안녕하세요.
말투 뭐야? 말투 여기 나온다.
오랜만에.
아이고. 인사.
아, 브이로그 찍는 거야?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너네 이거 출연하면 진짜 오랜만이야.
어,
왜냐면 저번에 출연하고 그 뒤로 출연 안 했잖아.
어. 핸드폰 바꿔.
픽이랑 <laughs> 픽이? 바지랑 세트.
들어가.
터진다. 뭐야, 송주 우산 거기다 넣어줘. 송주 이제 같은 거 아니야. 어머, 송주 hi 해줘. 송주 hi 해줘.
나 갈 거야.
어디가? 얘들아, 송주 hi 해줘.
어디로? 경영학과?
안녕. 아, 이걸 아예 다 넣고 섞어서 먹는 거야? 맛있겠네. 야, 맛이 없어. 해보고 싶었어? 어. 맞아, 멋쟁이 바텐더 못하겠어, 근데. 오늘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야, 대박. 비주얼이 미쳤어.
야, 저렇게 안 잡히게 예쁘게 만들지.
그리고 송주가 만든
아니야, 근데 별로야. 별로야.
야, 돌려줘.
한 병 더 마셔.
다시 얘기해봐. 뭐라 그랬냐? 아니, 하트를 만들어. 진짜 미안한데, 선민아. 내가 지금 거의 두 병을 다 마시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게.
아니야, 나도 많이 마셨을걸?
Maybe. 와, 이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이건 아니지, 치즈야?
이 표정을. 아, 여기 양파 있는 거 아니야?
양파인데? 아, 그런가 봐.
나 오늘 여기 홍보하는 거 같은데? 여기 이름이 계속 떠.